현영아, 현영아.
어?
내가 선물을 준비했는데 내가 이 중 하나만 줄 거야.
이거 어디서 보고 따라했지?
아니, 모르는 척해 빨리.
나?
응.
나는 새콤달콤.
아, 잠깐만.
나 새콤달콤. 나는
응. 너무 예쁜데 지금?
난 딸기.
아, 진짜, 진짜 딸기?
아, 딸기 아니야. 포도, 포도.
아, 진짜로 포도?
어, 포도.
포도 할 거야?
어.
아, 진짜?
어, 왜?
아, 사실 다 주는 거야.
아, 뭐야? 아니, 이게 무슨 의미가 있어?
사실 지금 리액션을 해야 돼. 고민하다가, 아, 이렇게 완전.
그거야? 나 그럼 기대치에 부응했어?
어, 그렇게 해주는 거야.
한 70%?
다시 해야 될 것 같아.
다시 할까?
응.
다시. 그래? 다시 할까? 다시 할까?
다시 할까? NG, NG, NG.
자, NG, NG, NG.
현영아 있잖아.
아,
내가 널 위해 준비했는데 이 중에 하나만 골라줘야 돼.
어.
어.
뭐가 좋은지.
왜 그랬지? 왜 그랬지? 나 다 주면 안 돼?
안 돼. 하나밖에 못 줘.
아니, 그러면 안 가질래.
응.
애들이
역시 점수가 항상.
응, 그럼. 고마워. 고마워.
내가 더 가져가요.
감사해요. 아.